야, 오늘도 50만 다이아 갑니다. 아이, 근데 지금 다 해놨긴 했는데 나 솔직히 지금 러시하기가 너무 무섭다. 진짜 또 무과금 될까봐. 아, 징글징글하다 이제. 이게 무과금 되는 게 너무 이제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이게 딱 50만 다이아 하면 11번 도전하더라고요. 주는 것까지. 지금 제가 정확하게 몇 번을 실패했는지 몰라요. 한 30번은 넘었대요, 형님들이.
도전하는 자만이 가져갈 수 있죠. 신화스킬. 무과금 안 될 겁니다. 화이팅.
그렇죠. 도전하지 않으면 얻을 수가 없죠.
브라이언 맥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12번은 가능하겠네요.
넷.
아, 진짜 이게 좀 이게 단계가 넘어가야지 딴 걸 좀 하는데, 이거 끝나면은 방어반지 할 거거든요. 그 다음에 방어반지 끝나면 그때부터 이제 신화변신 들어가거든. 아, 제발 좀 주십시오. 자, 다같이 채팅창에 서머너 한번 외쳐주시고, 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많이 올라갑니다. 예, 구독 안 눌러주신 형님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신 형님들 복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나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싶다. 아, 저 실패 빨간불 너무 꼴보기 싫어. 아, 이거 한 번 한 번이 너무 큰데. 나 이거 뜰 것 같지가 않지, 형들. 왜? 이걸 진짜 진짜 아작날 것 같은데, 얘한테. 나 뜰 것 같지가 않아. 아, 왜 안 줘?
정규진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좀! 그냥 빨아먹는 기계야, 기계.
형 나머지는 MP 좀 태우고 가보자. 담배 하나 피고 좀 쉬어. 나와라 사만 가디언.
아, 이거 이해가 안 되네, 이해가. 하루에 50만 다이아씩 무과금이 돼버리네. 아, 진짜 이럴 때마다 진짜 현타가 너무 와. 이 뭐라 그럴까? 잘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의 갭이 너무 커.
이게 나라야? 십새끼 이것은 아니지. 김택진 서발라마 보고 있냐 보면서 낄낄거리지 마라. NC 15억 이것들.
묻고 더블로 가.
이거 한 방에 도전해보고, 아, 진짜 하기 싫다. 진짜 또, 아, 갑자기 또, 아, 이런 거 할 때마다 진짜 게임을 하기가 싫어. 나 몇 번 도전했는지 기억 안 나요, 솔직히. 이거 혹시 제 방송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제가 이거 몇 번 도전한 건가요? 지금 몇 번째 실패인가요? 지금 오늘 12번 실패했거든요.
4번 누를 수 있어요. 4번, 형님들. 2번 첫 번째 누르고 나머지 3번 한 번에 누르고 오늘 그만입니다. 아, 진짜. 저 형님들 저 죄송한데 좋아요는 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죄송한데. 예, 영상 이빠이 위로 올려버리게. 솔직히 이제는 뽑아도 기분이 좋아야 되는 건지 모르겠다. 구독 안 해주신 형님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갈게요. 아, 제발 소리 띠링. 아, 솔직히 좋지가 않다. 아, 이게 좋아야 되는데 너무 많이 도전했어요.
와, 형님 축하드려요.
고맙다.
아, 축하드립니다, 진짜.
고마워. 근데 기쁘지가 않아.
와, 드디어 떴.
예, 축하드려요.
진짜. 아, 일단 하나 끝냈다. 그리고 진짜 어이없는 게 3번을 눌렀는데 첫 바 따야 돼요.
다행이야 유유.
다행이죠.
형 그래도 큰 거 하나 치웠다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진짜 큰 거 하나 치웠네요. 뽑았습니다. <laughs> 근데 좋다.
김두한님 후원 2,500원 감사합니다.
진짜 개돼지다. 기분이 좋아요. 개돼지야. 아, 진짜 이걸 좋아하고 있다.